반대로 신앙의 행진을 하고 있는 사람은 기쁨과 평안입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정말 꺼지지 않는 기쁨이 있고 그리고 놀라울 정도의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이 주는 기쁨이 있고 은밀한 기쁨이 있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그렇게 됩니다. 기쁨과 평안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이 절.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이 절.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그렇습니다. 주의 인도하심에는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기뻐할 충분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날마다 때마다 우리에게 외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평강이 우리 안에 생깁니다. 기쁨과 평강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입니다. 보십시오. 우리 구주의 이름은 예수. 우리 구주의 이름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그러나 우리 구주의 이름은 예수 하나뿐이 아니라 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하심, 동행. 그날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리라. 우리가 그의 풍성한 데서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구원해 주신 은혜가 있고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며 영광으로 영광에 나아가게 합니다. 우리 구주의 이름은 구원해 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 보고 천국에서 만나자라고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내 손 잡고 같이 천국으로 동행하자. 그것이 구주의 의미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쁨과 평강이 주님과 함께하는 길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불신과 원망이 가득해졌죠. 그래서 가나안 땅을 악평하게 되고 그 악평한 모든 사람들이 그날의 재앙으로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분명한 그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들이 얼마나 큰 죄를 범했는지를 온 이스라엘에게 보여준 거예요. 사형, 바로 집행했죠. 열 명의 정탐꾼의 죽음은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했는가를 분명하게 보여준 겁니다. 하루아침에 운명이 바뀐 사람 예를 들라 그러면 유병언 씨 하루아침에 인생이 바뀌었죠. 기세 등등했던 대기업 총수가 하루아침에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도 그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분명하게 보여준 겁니다. 아마도 유병언 씨가 세월호를 침몰시키는데 관여해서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보다 교회를 침몰시킨 게 더 큰 죄일 거고, 재산을 치부했던 것보다 더 큰 죄가 있다면, 회사를 자식에게 물려준 것보다 더 큰 죄가 있다면 교회를 자식에게 물려준 것, 그것이 더 큰 죄가 될 겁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도 그 죄가 얼마나 큰지를 분명하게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있다고 용납한 게 아니라는 거 아셔야 돼요. 오래 참고 계실 분이거든요.